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원해내시기 위해 모세를 이집트로 보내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이시기에 하나님께는 손과 발이 없습니다. 영이신 하나님께서는 손과 발이 없으시기에 언제나 당신을 경외하는 인간을 도구 삼아 인간의 역사 속에서 당신의 뜻을 펼쳐가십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하여 모세를 이집트로 보낸다고 하시는 말씀은 모세를 출애굽을 위한 당신의 도구로 쓰시겠다는 의미였습니다. 한마디로 이집트에서 고통당하고 있는 당신의 백성들을 구원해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하나님의 대책이 바로 모세였습니다. 모세는 심히 두렵고 떨렸지만 그것이 거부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임을 확인한 이후에 하나님의 대책이 되기 위해 자신의 남은 여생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렸습니다. 모세가 되돌아가야 할 이집트는 40년 전에 모세가 자기 발로 도망쳐 나온 곳이었습니다. 자신이 그곳으로 되돌아가리라곤 꿈에서조차 생각해 본 적이 없었습니다. 더욱이 모세는 그곳에서 40년간 이집트의 왕자로 살았기에 누구보다도 이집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이집트는 세계에서 가장 막강한 군사력을 보유한 세계 유일의 초강대국이었습니다. 그 이집트로부터 80세의 노인 모세가 단 한 명의 군사, 단 하나의 무기도 없이 이스라엘 백성을 해방시켜 나온다고 하는 것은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일과 같았습니다. 현실적으로만 본다면 무슨 수를 쓰든 반드시 피해야만 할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하나님의 대책이 되기 위해서 자기 인생 여정을 이집트로 바꾸었습니다. 80년 전 히브리 노예가 사내 아이를 낳으면 반드시 죽이라는 파라오의 그 무서운 명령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자신을 건져주시고 40년 동안 이집트 왕궁에서 제왕 교육으로 자신을 무장시켜 주시고 그 이후 40년간 광야 미디안에서 오직 엘리에셀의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인으로 자신을 인도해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하나님의 대책으로 쓰시기 위함이었음을 그는 바로 깨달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비록 빈 털터리의 80 노인에 불과하지만 하나님의 대책이 되는 한 하나님께서 그 결과를 반드시 책임져 주실 것을 굳게 믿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대단히 귀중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해 주셨음을 진정으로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우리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응답되어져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에 더 부도덕하고 더 비윤리적이던 우리 자신을 주님께서 먼저 구원해 주신 까닭이 우리를 당신의 대책으로 사용하시기 위함이기 때문입니다. 정의감에 불타는 한 청년이 하나님을 향해서 절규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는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습니까? 불의가 온 세상에 판을 치고 있습니다. 불의에 짓눌린 사람들의 신음소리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대체 하나님은 무엇을 하십니까? 저 불쌍한 사람들을 구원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슨 대책을 세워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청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그 대책으로 너를 구원하였노라. 그 젊은이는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자신이 자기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라는 사실은 몰랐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은 찬송하면서도 주님께서 자신을 먼저 구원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대책으로 쓰시기 위함이라는 사실은 깨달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 청년의 모습이 우리 모두의 자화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각계각층에 걸쳐 엄청난 숫자의 그리스도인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없는 분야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회의 부조리와 불의는 척결되지 않고 시간과 장소에 따라 형태와 모양만 달라질 뿐 날이 갈수록 기승을 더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인인 우리 자신들마저 이 세상을 향하여 비판과 비난과 한탄만을 쏟아낼 뿐 우리 자신들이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어야 함을 간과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대책은커녕 자기 욕망에 사로잡힌 채 오히려 이 사회를 허물어뜨리는데 일조하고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결코 나만을 구원해 주신 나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대한민국만을 지켜주시는 대한민국만의 수호신이 아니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천하 만물을, 천하 만민을 창조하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의 하나님이시요 모든 나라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당신의 도구, 당신의 대책으로 삼아 이 세상 역사 속에, 인류의 삶 속에 당신의 뜻을 펼쳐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았음을 깨닫는 그리스도인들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의 대책으로 하나님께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이 세상에 보여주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요셉은 온 인류를 기근에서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출애굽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바울은 타락한 로마 제국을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마르틴 루터는 부패한 중세 기독교회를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벨기에 다미앙 신부는 미국 나환자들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알바니아 출신의 마더 테레사는 인도의 빈민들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저 양화진 동산에 묻혀있는 선교사님들은 가난과 흑암의 구렁텅이에 빠져있던 이 민족을 위한 하나님의 대책이었습니다. 그들은 천하 만물과 천하 만민을 창조하신 온 인류의 하나님을 믿었기에 국적과 상황을 초월해서 자기 시대의 하나님의 대책이 되기 위해 자신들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했습니다. 그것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먼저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하는 길임을 그들은 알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삶을 통해 그들이 두 발 딛고 서 있던 시대를, 그 사회를 하나님께서 새롭게 세우셨음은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참회의 절기인 사순절 첫째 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무엇을 회개해야 할 것인지 이제 자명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부여하셨던 은총과 능력과 지도력과 명성을 얻기는 원하면서도 모세처럼 자기 시대를 위해 하나님의 대책이 되려 하지는 않았던 우리의 이기적인 신앙을 회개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면서도 주님께서 나를 먼저 구원해 주신 것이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쓰시기 위함임을 깨달으려 하지는 아니했던 우리의 무지를 회개해야 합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나만을 구원하시고 나만을 사랑하시고 나만의 하나님인 것처럼 하나님을 왜곡해왔던 우리의 불신앙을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바로 세우지 못하고 오히려 이 세상을 허물어뜨리는데 일조했던 우리의 어리석음을 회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 허물과 어리석음과 무지와 불신앙을 회개하십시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우리의 사회 속에서 우리가 먼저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십시다. 여러분들 가운데에 혹 교육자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문제투성이인 이 나라의 교육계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여러분들을 부르셨음을 잊지 마십시오. 공직자가 있습니까? 온갖 부조리가 횡행하는 이 나라 공직사회에서 하나님의 의로운 대책이 되십시오. 경제인이 있습니까? 모든 것이 불투명한 이 나라 경제계에서 하나님의 투명한 대책이 되십시오. 법조인들이 있습니까? 온 국민으로부터 불신당하는 법조계에서 하나님의 신뢰받는 대책이 되십시오. 정치인들이 있습니까? 불신을 넘어 국민들이 냉소하고 있는 정치계에서 진정으로 국민을 섬기는 하나님의 겸손한 대책이 되십시오. 예술가들이 있습니까? 바른 방향을 상실한 포스트 모더니즘의 이 시대에 나아가야 할 바른 길을 제시하는 하나님의 대책이 되십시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온 세계의 평화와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쓰임받을 수 있게끔 여러분의 자신을 준비하고 훈련하십시오. 우리 모두 이와 같이 하나님의 대책이 될 때 우리가 어디에 서 있든 우리가 두 발 딛고 있는 곳은 거룩한 땅으로 승화될 것입니다. 우리를 통로로 삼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두 발 딛고 서 있는 곳을 거룩하게 부활시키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당하신 고난과 부활을 기리는 사순절 첫째 주일을 맞이하여 우리가 구체적으로 무엇을 회개해야 할 것인지 깨닫게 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그저 주신 구원의 은총은 누리면서도 죄인 중의 죄인이던 우리를 먼저 구원해 주신 까닭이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쓰시기 위함이었음을 깨달으려 하지는 않았던 우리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셨던 은총과 능력과 명성을 얻기를 기도하면서도 모세처럼 하나님의 대책이 되려 하지는 않았던 우리의 무지를 회개합니다. 주님 안에서 새 생명 얻은 그리스도인으로 이 세상을 새롭게 하는 진리의 도구가 되기보다 자신의 욕망을 위해 이 사회를 허무는 데 일익을 담당해온 우리의 불신앙을 회개합니다. 이 모든 허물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부터 우리가 어느 곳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든 우리 모두 바로 그곳에서 하나님의 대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손과 발을 이 시대를 위한 하나님의 대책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대책으로 쓰시기 위해 먼저 구원해 주셨음을 언제 어디서나 잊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의 가정과 일터, 우리의 사회와 이 세상이 우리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으로 인해 거룩한 땅으로 부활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